치명타 옵션? 근데 스탯 보면은 치명타 옵션 아까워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 병원하고 묘지가 이랬네. 메모장 켜놨다가 못 봤네.
당신의 별을 관찰할
팔 쪽에서 방어력 조금이라도 안 챙기면 진짜 너무 유리몸이라 못하겠더라.
장비를 탓하진 않아.
기본적으로는 요 앞에 있는 것만 되게 하, 하는데.
약해 보이는군.
도망가면 안 돼. 후.
워밍업. 또 버텨봐라.
아, 실수했다. 실수 안 했으면 잡았는데. 뭔가 상대방 무빙을 좀 예측을 하고 써봐야겠다 이번에. 이제는 치감도 없기도 했고.
별 하나가
누구냐?
힘들 거다. 워밍업. 앞을 막지 마라.
어, 이건 아니지.
가벼운 워밍업.
생각은 나쁘지 않아요.
이것도 아니지. <laughs> 숙련도가 몇 차이가 나는데 씨.
선명한 붉은.
이거 나 오토바이로 뺏겼으면 진짜 소리 질렀을 것 같은데. 이게 더블유 선우딜 패치되고 나서 원래 근딜 매치업도 불리한 매치업이 훨씬 많았단 말이야. 근데 이젠 아님.
선명한 붉은색 꽃. 응급처치. 쓸 일은 없는 게.
포코 가죠. 아, 이게 반고부를 안 갈 수가 없는 구조인데 지금.
나약한 놈은 죽는다.
또 이렇게 줬는데 안 갈 수가 없잖아.
누가 내 앞을 막는?
아유, 하이에나 득실득실한데. <laughs> 참 씨발. 좆됐다 막. 그만하자. 너 나 못 이기잖아.
워밍업.
이게 진짜
워밍업.
같다고? 나 원래 이
될 거다.
어, 좀, 좀, 좀 치네?
정도였거든.
일부다.
나 보자.
어, 이게 안 맞아.
좀 잘한 것 같다고? 나 원래 이 정도였거든.
지금 니키를 풀어줘야 저 상자를 못 먹게 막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 새끼 이미 템도 좋은 애한테. 아씨, 억울해.
음, 찾기 어렵군. 가벼운 워밍업.
아씨, 내놔. 아, 킹장해제 진짜 개에바임.
어릴 땐 등산을 자주 했다. 워밍업.
이제 걔가 템이 더 좋으니까. 씨발!
언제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싸움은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잘 먹고 갑니다.
금방 끝날 거다. 될 거다.
이러지 말자. 이러지 말자.
가벼운 워밍업 버텨봐라.
아, 이러지 마.
운명의 끝은 죽음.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어, 근데 왜 안 했지?
좀
이러지 말라고 하긴 했는데 할만했는데?
주는 것은
아니, 제니가 먹는데요? 아니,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가시고.
꽤 공...
아니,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달면서 먹었어? 사람이 때리고 싶게. 일 등 각이냐고? 아니, flag 세우네. 버건디가 낭만 있죠.
잘 곳을 찾았나? 아, 힘이 끓어오른다. 하체 운동부터 시작해볼까?
뭐야? 보지 마. 내게 집중해.
정도로 있겠다고?
야, 씨! 안 고치냐? <laughs> 아니, 안 고칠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여러분, flag가 이렇게 무섭다니까. 와, 그지 같네, 진짜. 아, 개병신 게임이야. 이거 hotfix 안 하냐? 아, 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네.
어릴 땐 많이 찾았지.
아,
응급처치라면 배워뒀다.
난 위로 가.
쓸 일은 없는 게 좋겠.
괜찮아요. 뭐 이러나 저러나 초반에 싸울 상황이 그렇게 잘 안 나와서 이런 거 해도 돼, 얘는.
믿어볼까?
별...
이 정도로 있겠다고? 낫게 해주지.
운명의 끝은
못 잡는데 그냥 하는 거야. 아, 이거 안 하면 할 게 없거든.
녀석.
못 잡는데 굳이 궁을 써야 되나 싶을 텐데 그냥 하는 거야. 저런 걸로 숙작 땡기고. 어?
가벼운 워밍업.
잡아주지 모르겠다.
시체에게는 나쁘지 않아요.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뭐 이런 일도 있는 거고. 지금 숙련도 보이시죠? 보통이라면은 이제 겨우 무기 스킬 한번 찍혀야 되는 그런 타이밍인데
니놈인가? 가벼운 워밍업이다.
굉장히 좋죠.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너무 조스로 봤다 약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아, 그지. 이게 정상이지.
이겼다고? 못 바뀌고
아, 이거지. 네, 퀴버 갑니다. 이러면은 머리 쪽이 좀 자유롭게 풀려서 좋음.
절대적인 강자는 나다.
별들이 많이 흐트러졌네요.
될 거다.
어, 왜 안 오지? 윈드러너 현우면은 와야 정상인데?
슬슬 나왔으면 좋겠군.
그게 현우인데?
그건 아닐 거예요.
아니 근데 <laughs> 뭐냐 이거? 왜 사람이 이렇게 많이 줄었어? 톤현 둘에다가 쇼까지? <laughs> 이거 머리가 아픈데 벌써?
충격 흡수에 탁월하지.
위클 버스트보다 무서운 마커스 버스트를 당할 수도.
아,
우리머리가 움직였어요.
밀고 빼면 돼요. 밀고 빼면 되지만 이렇게 피해주면은
겠다고. 앞을 막지 마라.
살짝 각이 나왔는데 아쉽네.
도움이라도 나왔으면 좋겠군.
있음.
적막하군.
이거 탔네?
해주지.
화성이 뜨는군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깨닫게 해주지. 될 거다.
맛있다.
해주지.
아, 글슈. 아씨. <laughs>
아무리 건강해도 사람은 해주지.
오, 좋은데?
이겼다고. 앞을 막지 마라. 깨닫게 해주지.
와우! 어, 광고부야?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어, 이거 지렸네, 이 사람.
될 거다.
오우, 씨. 굉장히 위험했네.
가벼운 워밍업이다. 깨닫게 해주지.
적인 흐름이에요.
깨달으신 분이네.
누가 내 앞을
<laughs> 내가 존나 생각 없이 간 것도 맞긴 한데 잘 노렸어, 그 방심을. 근데 원래 그 상대방 실수 노리는 게 또 실력이기 때문에.
기대했던 것보다 든든하고
이거 트랩은 안 깔게요. <laughs> 양심의 거울 당해버릴지도.
기대했던 것보다 든든하고
헤르메스였으면 약간 위험했을지도.
해주지.
그 조금의 차이.
화성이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지지.
조심하세요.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일부러 맞았죠? 어차피 안 죽으니까.
조심하세요.
트랩딜 반사 안 되나요? 되던 걸로 기억했는데? 사실 안 당해본 지 좀 돼가지고 예전에는 되긴 됐어요. 이게 얼마나 이 상남자들의 싸움, 근거리끼리 투닥투닥 거리는 거, 이게 얼마나 재밌어. 멀리서 막 나라야나스트라, 어? 폰, 퀸, 윌슨 막, 어? 이게 얼마나 잘못된 게임이야 그게. 어디 대치를 하고 있어. 붙으면은 그냥 바로 꽝 붙어가지고 죽을 때까지 싸워야지. 약간 <laughs> 자신의 탓해라.
나약했던 시절이다.
지금도 나약해.
해주지.
자, 제 차례예요.
운명의 끝은
기울여봐요.
그래도 이렇게 들어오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어? 누려봐요.
막지 마라.
잠깐 더 일해주세요.
이렇게
누려봐요.
을 막지 마라.
크게 가지고 나아가세요.
이건 선 넘었지.
이라도 나왔으면 좋겠군. 나약했던 시절.
이라고!
운명적인 흐름이에요. 또 화성이 뜨는군요.
그렇게 만만한가? 아니 이게 이렇게까지 만만하게 보나? 이 말도 안 되는 성장을 보고도 덤빌 생각을 하다니 정말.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더블유 존나 아프더라. 이거 맞아.
워밍업. 너 버텨봐라.
걱정할 건 아직 환상을 볼 수는 없어요.
야! 야! 씨발 뭐하는 짓이야 이게. <laughs> 아! 어, 씨발, 어, 어, 뒷목 땡겨. 아니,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어! 실험 종료 떠있는 거 아니야? 됐냐, 됐냐, 됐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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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씨발.
대체 왜 닿지 못하는 거냐?
아니, 이거에 대해 공지라도 좀 띄워주던가. 이거 왜 안 고치냐고. 아니, 재키 잡고 오메가 먹고 씨발 얼마나 좋아. 그래, 차라리 못 커가지고 막 사는 게 사는 게 아닐 때, 그럴 때나 튕기든가. <laughs> 왜 꼭 잘 커가지고 킬 좀 따고 이러면은 어, 노란색 아이템 들고 있으면은 킬 높은 애가 튕기는 뭐 그런 게 있나?
별빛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버텨봐라.
이젠 씨, 놀랍지도 않다. 이젠 화도 안 난다. 오늘 너무 많이 튕기네요. 못하겠네. <laughs> 못하겠네요. 예.
진정제.
아이고, 그렇게 화나진 않았지만, 아, 이 또 이렇게 금융치료를. 오천 원 감사합니다. 씨발. 아니, 적당히 튕겨야지 왜 이렇게 튕기냐. 아, 미치겠다. 마커스라 더 잘 튕기나? 지금 제가 오늘 세 번 튕겼거든요? 솔직히 할 마음 안 들긴 해. 그냥 오늘 이터널 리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튕겨서 못하겠네요.